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주보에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듣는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성진교회 원로 목사님이시고 목양 아카데미 원장님이십니다. 제가 예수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목사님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서 밝힐게요. 예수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목사님이십니다. 겸손하시고 교회 규모가 그 정도 되시면 대부분 어깨에 힘주고 다니시는데 정말 예수님처럼 겸손하시고 사랑이 너무나 많으시고 풍성하신 우리 목사님 말씀에도 은혜가 쏟아집니다. 여러분 마이크 잡는 동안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원장 목사님 나오실 때 우리 할렐루야로 큰 소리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은 좀 힘을 주려고 했더니 못 주네. 이전 감사예배 참 축하하고 감사하는데 찬양하고 뜨거워지면서 부흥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것 같고 예보 찬양팀은 국제적인 팀입니다. 필리핀이나 여러 나라도 가고 그랬는데 한 곡만 하고 하기는 좀 너무 아깝네요. 근데 아까 찬양팀도 너무 은혜스럽게 춤춰가면서 인도를 하시는데 마지막 곡인가 불이야 불이야 할 때 내가 가슴이 섬뜩섬뜩해. 그 산불이 다 꺼져서 다행이지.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채빈 형님은 앞으로 전도가 참 그런
형님. 어르신 목소리 제일 좋아요. 형 그러면 더 좋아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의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좋은 교회, 좋은 이름이 참 많은데 우리함께 교회 참 좋다. 우리 너무 좋잖아요. 함께, 우리함께 교회. 내가 개척교회를 다시 하든가 교회 이름을 누가 줘달라면 이 이름을 써도 될까? 아마 목사님은 반대 안 하겠지만 뭐 지적 재산권을 얘기를 한다면 우리도 함께 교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되는데, 교회 이름도 중요하지만은 그 이름답게 이제 신앙생활 해야 되죠. 평안교회라고 이름한 교회가 평안하지 못한 교회를 너무 많이 봤고요. 사랑의 교회라고 하면서 싸우는 교회도 많고요. 심지어 좀 우리 부끄러운 얘기지만은 혹시 예수 안 믿는 사람 안 오셨어요? 오늘 다 주님 사랑하고 김용하 목사님 사랑하시는 분들만 오셨지요. 버스에서 두 사람이 막 싸우더래요. 그걸 말리다 안 되니까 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야 인간들아, 여기가 교회당인 줄 아느냐, 왜 싸우냐. 아, 좀 부끄러운 얘기지요. 우리 함께 교회는 우리 김용하 목사님이 이제 추구하고 또 목회 철학으로 주 안에서 하나 되고 성령 안에서 함께 일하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교회. 그래서 우리 함께 지어가는 교회라 이렇게 제목을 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함께 지어가는 교회.
우리 함께 지어가는 교회.
제목 정확히는 지어져가는 교회지요. 이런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제일 먼저 교회론의 문제지요. 교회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가족이다. 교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가족. 제 얘기가 아니라 오늘 읽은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지나가는 사람의 손도 아니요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얘기하지요. 아기가 의행하고 태어나면은 알건 모르건 원하건 원하지 않건 부모님이 계시고 형제들이 있고 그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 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우리는 그 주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 영적인 한 가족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래서 이것이 영광스럽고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요. 이 가정 같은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를 영접하면 너에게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나는 너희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더불어 먹으리라는 한 식구가 되는 거잖아요.
아멘.
이 강대상에 한 말씀을 받는 영적인 한 가족이 되어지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누가 내 부모 형제냐? 내 말대로 행하는 자가 내 부모요 형제라고 말씀한 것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주님의 한 가족 되어진 우리는 이 육신의 보금자리가 가정은 핏줄로 되어지는 것처럼 이 영혼의 보금자리인 하나님의 가족은 믿음으로 사랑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칼빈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교회는 어머니와 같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했지요. 아기가 출생해서 그 한 가정에서 어머니의 따뜻한 그 보호 가운데 자라는 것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거듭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교회, 어머니와 같은 이 교회 품 안에서 양육되어지고 행복하게 신앙생활이 성장하지요. 우리 김영하 목사님 보면 어머니와 같은 따뜻한 그 마음으로 품으로 한 가족들을 보내주시는 그 식구들을 다 보살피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그러한 따뜻한 진정한 주 안에서의 한 가족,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주 안에서 영적인 한 가족이다, 우린 한 가족이다 말할 때 늘 가족의 식구들이 서로 좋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내년이면 부부가 50년을 살아왔는데 부부도 좋다 말다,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서운해도 힘들어도 어려워도 다퉈도 난 이 집 식구 안 하려 하고 뛰어나갈 수 없잖아요. 힘들고 어렵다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나는 딴 교회 나갈 거야 그리고 튀어나가는 사람, 이게 목회자의 가슴에 못을 박고 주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같아요. 필리핀에 가니까는 그냥 조금만 마음에 안 들리면 안 나오고 딴 데 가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무가 심어지면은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열매가 맺으려면은 3년은 제자리에 심겨져 있어야지, 한 달 만에 이 나무 또 옮겨 심고 1년 만에 또 옮겨지고 1년이면 또 옮겨지면은 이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주 안에서 한 가족으로 여기에 모인 한 분 한 분들이 다 이제 깊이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딴 교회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아멘을 쉽게 하면 어떻게 해요? 이번 주 내일 또 오셔야 되겠어요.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이고 이 하나님의 가족의 주인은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지요.
예수님
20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무엇이 됐다고요?
모퉁이 돌.
모퉁이 돌이 되었다고요.
아멘.
모퉁이 돌이 뭔가요? 그 집을 지으면서 그 집의 기초가 되고 중심이 되는 머릿돌이 있는 것처럼 교회의 모든 중심은, 교회의 기초는, 교회의 주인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이 말씀은, 20절의 이 말씀은 사도들과 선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 이렇게 말씀을 했지요. 무슨 뜻인가요? 어느 날 삼각산에서 내가 기도하다가 계시받고 하는 그런 이단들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만났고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르던 주님의 사도들, 선자들의 그 신앙 고백, 오늘도 사도신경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한 신앙 고백, 믿음의 정통 위에 바로 세워지고 주님이 그래서 주인 되신다는 거죠. 우리 김영하 목사님은 신학대학원의 정통 신학을 바로 하시고 말씀 위에 올바른 신학 위에 이 교회를 주님 중심의 주인의 교회를 세워가실 하나님의 귀한 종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이 뜻이 무엇인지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직 예수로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내 주장과 내 생각과 때로는 내 성질, 내 감정 아무리 달라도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아래에, 주님 아래에 나를 둬야만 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성질대로, 내 주장대로 딴 교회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합니까?
아멘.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은 공동체 아래, 주님 안에 내 모든 것을 내려놔야만 하죠. 그래서 그런 말 우리 자주 하지요. 아생 교회사, 내가 살면 교회 죽고, 아사 교회생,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멘.
그러면서 특별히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들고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시는 이가 예수님. 사도 요한은 깊이 기도를 하는 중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데 일곱 그 금촛대 사이에 일곱 교회, 모든 교회를 말해요. 주님이 모든 교회 다니시면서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는데 그 일곱 별은 뭐라고요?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그랬어요. 사자라고. 주님이 그의 몸된 교회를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두고 갔을 때 이 교회 속에 주님이 다 일일이 우리 모습으로 오셔서 목회하기가 힘드시니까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주님의 사자를, 목사님을 세우셔서 목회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 사역을 이루게 하셨다는 그 말씀이거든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 목사님의 협력자로 동역자로서 주님의 복음을 알고 주님의 복음을 누리고 주님을 증거하는 주님의 주인 되시는 이 우리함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상전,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새 교회를 세워간다고 말씀을 하지요. 이제 교회가 성장하고 성숙되는 모습을 21절, 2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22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나와 너가 예수 안에서 연결되어지고 교회와 교회가 예수 안에 다 하나 되는 교회. 그래서 오늘 토요일 날 내일 말씀 준비에 다 바쁘고 힘든데 이렇게 목사님들이 많이 오셔서 함께 하시고 축하하는 줄 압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 되어서 하나님의 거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교회 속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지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저는 이 마지막 말씀에 소망이 되는 것이 지어져 간다고 그럴 때 완성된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실수가 참 많은 사람이에요. 성질이 급하니까 실수가 참 많아요. 우리 채빈 형님도 성격이 상당히 급하셨지요, 옛날에. 근데 이제 늦게 예수 나오셔 믿으셨으니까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실수가 참 많이 나와요. 어떤 때는 야, 내가 목사가 이래가지고 되겠나 낙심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 후에 다시 그래, 내가 아직은 주님 나라에 이르지 않았고 내가 완성되지 못했어. 이 땅 위에 완전한 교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땅에 완전한 교회가 없어요. 나도 불완전하고 너도 불완전하고 불완전한 우리가 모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아, 불완전해서 그러는구나. 내가 또 실수했을 때, 아, 나도 공사 중이라서 미안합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좌우로 공사 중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공사 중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함께 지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 개신교회, 개혁교회, 우리 범처치 개혁교회는 불완전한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신 주님의 모습으로 주님의 교회로 점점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변하게 가는, 개혁돼가는, 성숙돼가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함께 했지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고 말을 해요. 교회에서는 이렇게 깊이 들어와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자꾸 부딪힐 수가 있어요. 멀리서 이렇게 보면 다 좋아 보이는데 가까이 보면은 그냥 흉질 모습도 보이고 냄새도 나오고 불완전한 인간의 모습이 보여요. 그러나 함께 부딪히면서 그 속에서 인내하고 수용하고 사랑을 배우고, 그래서 혼자서는 안 돼요. 이 세상에서 혼자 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으니 그것은 결혼과 신앙생활이라고 그랬어요. 결혼생활 혼자 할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더불어서 함께 부딪히고 그러면서 우리 주님을 닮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핵심은 여기 함께 지어져 간다고 그랬어요. 지어져 간다는 것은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건축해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수동태예요. 지어져 간다는 거예요. 내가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함께 모여서 사랑하고 기도하고 수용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성숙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만민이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교회는 결국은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으면 돼요.
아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도록 누구나 와서 기도할 수 있고 와서 기도하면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그래서 내가 하면은 내가 하지만은 내가 기도하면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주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지요. 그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이 교회, 오늘 함께 모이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성령을 보내주셨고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니까는 교회를 통하여 우리를 모두 주시어서 교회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알고 그 사랑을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사랑은 부은받은 사랑이라래. 부은받은. 그냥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냥 부음받으어서 우리가 마음만 열면은 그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사랑을 구하기만 하면 늘 우리 가운데 채워지는 부음받아진 그 사랑이에요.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확증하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우리를 향한 사랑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확증된 사랑, 십자가 위에서 확증된 사랑, 변할 수 없는 사랑, 끊을 수 없는 사랑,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 우리는 믿음으로 그 사랑 안에서 영적인 한 가족이 되었고, 한 가족된 우리함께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책임지시는, 부흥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셨고, 그 사랑으로 우리 목사님을 세우셔서 그 사랑이 흘러가면서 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마다 그 사랑을 느끼고 한 가족 안에서 작은 교회 천국을 만들어갈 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분만 같이 하나님 이러한 교회 한 가족이 되어지고 주님이 주인 되어지시며 하나님의 교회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주보에 나와 있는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말씀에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 김영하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네.
구원받은 백성들을 주마다 더하게 하시고 일꾼들을 보내시고 세워주옵소서.
네.
우리 이분만 목사님 나오실까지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